네, 안녕하세요. 레디액션맨 임상훈입니다. 아무래도 유튜브에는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공지를 조금 남겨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원래 커뮤니티란이 있으면은 그걸 적는데 그게 없기 때문에 전 아직 그 구독자가 천 명이 안 됐죠? 천 명이 안 되고 그 저기 아직 수익이 안 나고 있죠? 그렇기 때문에 저도 좀 빨리 좀 수익을 내고 싶은데, 어쨌든 뭐 그 커뮤니티도 구독자 천 명이 돼야지 이제 활성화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저는 아직 거기에 이제 활성화가 안 됐으니까 그냥 이제 영상으로 조금 남기겠습니다. 지금은 보면은 고스트 메신저를 조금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. 정확하게 이게 리뷰는 아닙니다. 이게 리뷰는 아니고 그 저, 어, 뭐 저게, 저게 뭔지는 얘기를 안 할게요. 그냥 저런, 저, 저 이제 그 애니메이션 상품을, 상품을 이제 그 개봉을 하고 그 자랑 좀 할 겸 고스트 메신저라는 그 애니메이션을 앞으로 더 응원한다는 그런 그 영상을 그 찍고서 이미 찍고 또 됐는데 이제 좀 편집하다가 계속 좀 딴짓하고 딴짓하고 또 다른 또 일이 또 생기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계속 늘어졌어요. 한 이 주, 삼 주 이렇게 계속 또 늘어졌는데, 아, 또 몸도 많이 피곤해가지고 좀 제대로 못하기도 하고, 지금 또 벌써 두 시죠? 보면은 어, 그 결국에는 이 시간을 넘기고 계속 그러다 보면 제 나중에 나이가 더 들어가지고 건강에도 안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늦어도 한 두 시쯤엔 잘까 하는데 그 전에 한번 그 영상을 좀 남겼습니다. 지금 이렇게 고스트 메신저를, 고스트 메신저가 어떤 작품이고 앞으로 더 이렇게 잘 만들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취지의 영상을 저가 이제 촬영을 했고요. 촬영을 하고 그 중간중간에 어떤, 어떤 영상 자료를 찾아가지고 쓸까 그걸 계속 고민하면서 시간을 좀 많이 보냈어요. 이렇게 좀 딱 마음에 드는 그 자료를 웬만하면 좀 쓰고 싶어가지고 딱 바로 뭐, 원래는 그냥 그 촬영한 걸로 하고 그냥 그 영화 장면 그 몇 개만 조금 따다가 쓸까 했는데, 아 그러다 보니까 영상이 너무 이렇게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. 그, 그 인용할 만한, 인용할, 그러니까 제가 어떤 말을 하면 거기에 맞는 그런 그 자료 화면들을 딱 보여주고 그런 식으로 정리가 돼야 되는데, 그냥 영화 장면만 쓰기에는 좀 여러모로 부족한 점이 많아가지고 좀 검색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이왕이면 검색을 하면서도 뭐 딱 마음에 드는 거를 좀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오늘 좀 하루 종일 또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또 어, 또 이러면 뭐 저작권 문제 같은 것도 가능한 한 좀 적을 만한 거가 어떤 걸까 하고 그걸 찾으면서 또 그 와중에 딱 마음에 드는 거를 또 고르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요. 이게 또, 또 그러다가 또 늘어지기도 하고 뭐 그렇게 됐는데, 어쨌든 영상은 이제 최종 영상은 이제 파트를 한 두 개 정도 나눌 건데, 파트 두 개 나눈 거를 이렇게 좀 어느 날 잡아가지고 올려, 올리고 하나씩 올리고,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세 번째 되는 날에 이제 종합편을 좀 올리려고 하는데 그게 한 삼십육 분 정도 될 겁니다. 그러니까 파트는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되는 영상으로 이제 나눠지겠죠. 아, 그런데 아, 저도 요걸 좀 하면서 좀 뭐랄까 이 작품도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의 그 행보가 더 잘 됐으면 좋겠고요. 저도 좀 빨리 <laughs> 이거 하고 또 이력서 같은 것도 또 쓰고 막 그래야 되는데, 어, 이거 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. 이거 하고서 또 이제 또 집들이 영상 같은 걸 또 찍고 기기기계 성형수도 그 또 보고서 리뷰를 하고 해야 되고, 나도 애니메이션 포트폴리오 이제 또 만들어야지. 애니메이션 이제 또 공부를 했는데 그 아직 그것도 이제 내 캐릭터 모델링 하다가 말았다고, 리깅 하다가 말았다고. 그게 또 아, 그러니까 그것도 해야 되고 <laughs> 참 할 것도 많습니다. 아주 그냥 어떻게 뭐 돈, 돈 벌면서 또 영화 또 만드는 일로 또 해야 되잖아요. 그렇게 이왕이면은. 하, 그쵸. 근데 또, 또 나이가 또 들다 보니까 몸은 또 더 빨리 피곤해지고, 또 운동은 또 운동대로 해야 되고, 이거 또 살, 살이 쪘어. 또 보면 운동, 운동을 이제 하긴 하는데 이렇게 운동 학교도 다니면서 이렇게 하긴 하는데 또 안 할 때는 이렇게 또 계속 앉아 있다 보니까 또 살도 찌기도 하고요. 아우 참 앉아서 또 다른 영상을 또 본다고 하고 또 그러면서 시간 또 걸리고 하다 보니까 어쨌든 좀 최대한 빨리 좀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좀 선보이고 싶습니다. 지금 이게 그 음질이 조금 촬영하고 나니까 음질이 조금 안 좋았어가지고 그걸 좀 어떻게 손 보고 있는데, 가능한 한, 어, 그 어떤 작품에 대한 그 정보를 명확하고 정확하게 전달하고요. 나중에는 결국에는 이 애니메이션, 지금 다루고 있는 이 애니메이션도 그냥 지금 요거는 소개만 하는 정도인데, 어, 좀 더 리뷰를 좀 해볼 생각이에요. 이게 이제 기기기계 성형수를 또 언급한 것도 그거 만든 데에서 또 만들었던 거고, 자체 창작물로 또 만들었던 거고 하다 보니까 이게 결국에는 이제 또 이게 영화거든요, 애니메이션도. 그러다 보니까 아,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좀 만들고 가능한 한 빨리 좀 만들고 여러분들께 더 선보여드려서 저도 좀 더 잘 되고, 저도 이제 그 구독자 천 명 딱 되고서 이제 나도 좀 슈퍼챗 좀, 좀 받고 저기 아니 돈 좀 벌어야죠 이제. 아 물론 꼭 돈 때문에 이거를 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돈이 가장 중요하다 보니까 이제 생계를 하는데, 그쵸? 아 그러니까 저도 좀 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화이팅입니다. 계속 이제 가정의 달 오월이니까 또 이제 그 가족이랑 같이 계신 분들은 또 이제 즐거운 시간 또 보내시고요. 뭐 저처럼 뭐 자취하거나 그러시는 분들도 뭐 가끔 가족들과 함께 볼만한 애니메이션 같은 거를 뭐 다른, 다른 가족 구성원 분들한테 그 추천을 한다든지, 요즘은 이제 같이 어디 극장 가가지고 보기가 좀 그러니까 뭐 추천을 해준다든지 뭐 그런, 그렇게 또 서로서로 또 안부도 묻고 뭐 그렇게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저는 빨리 이거 좀 자고 영상을 좀 빨리 마저 마무리 지을게요. 뿅!